젊은이라는 말이 붙었지만 기획자, 크리에이티브 이런 이야기를 하자라고 막 딱 했는데 대한상공회의소 같은 데서 해봐요. 이런 분위기에서 조명도 잘 예쁘게 이렇게 되어 있고, 정신 차려보니 마이스 십 년 기획을 사랑하는 대행사출신입니다. 오, 장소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건데 어디에서 장소를 선정을 해야 될까요? 우리 행사 같은 경우에 장소는 일정이랑 맞물려 있습니다. 운영적으로 행사는 장소와 일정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봐야 돼요. 운영적으로. 왜냐면 장소랑 일정이 나와야 맞춰서 다른 제반 사항들을 모두 준비를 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미리 원하는 날짜를 사실 잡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은 일월 십육일 토요일 또는 일월 이십삼일 토요일, 이것도 여의치 않는다면 일월 삼십일 토요일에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이 세 날짜를 중심으로 어, 원하는 장소를 지금부터 서치를 하고 컨택을 해보고 선정할 계획입니다. 호텔의 어떤 컨벤션 홀이라든가 전문 킨텍스나 코엑스나 이런 컨벤션 시설에서 한다든가 세미나실을 빌려서 진행을 많이 해왔죠. 하지만 요즘은 행사 성격에 맞게 그 다양한 특별한 장소도 찾아서 진행하는 경향이 많아요. 요즘이 아니라 굉장히 오래된 이야기입니다. 돌려 이야기, 이야기하면 우리 젊은 기획자 포럼도 사실 뭐 이 취지로 모였고 젊은이라는 말이 붙었지만 기획자, 크리에이티브 이런 이야기를 하자라고 막 딱 했는데 대한상공회의소 같은 데서 해봐요. 이상하잖아요. 그죠? 호텔 제이더블유 메리어트 호텔 그랜드볼룸에서 한다고 쳐봐요. 헤비하죠? 아, 디디피 하면 얼마나 좋아요. 장소는 행사의 성격을 담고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물론 예산에 따른 부분까지 더 고려를 해야 되겠지만요. 장소를 컨택하는 과정은 친구들이랑 놀러갈 펜션을 잡을 때랑 동일해요. 동일한데 다만 여기서 그 우리가 필요한 시설을 갖추고 있는지, 그리고 수용할 인원을 다 수용할 수 있는지, 그리고 접근성, 교통편을 이용할 때 접근성이 어떤지, 무엇보다 행사의 컨셉에 맞는지, 이러한 부분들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제가 그래서 몇 가지 장소를 추려봤어요. 첫 번째는 에스비에이 서울산업진흥원이라는 데서 운영하는 공간이에요. 서울산업진흥원에서 대관을 해주는 공간입니다. 서울시 산하기관에서 대관을 해주는 공간인데 소회의실이에요. 혹은 뭐 중회의실 정도에서 진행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기본 사항이 나오죠. 어, 시간당 만 칠천 원에서 이만 오천 원 정도 수준으로 대관료를 싸게 진행을 해줍니다. 두 번째는 염리동 주민센터. 제가 옛날에 자취했던 동네입니다. 염리동 주민센터의 지하 강의실 이공이공.
여기는 시간당 만 원입니다, 이용료가. 마지막 일단 세 번째는 어, 요즘은 뭐 스페이스 클라우드라든가 유휴 공간을 대관해주는 그런 플랫폼 같은 것도 많이 생겼잖아요. 거기서 찾은 곳인데 상수동에 있습니다. 겨울에 예쁜 공간, 궁금, 이게 공간인지 자 이미지가 보이시죠? 이제 연말 모임이나 파티를 진행하는 공간인데 그리고 이런 분위기에서 조명도 잘 예쁘게 이렇게 되어 있고, 관련해서 일단 십이월 십일일에 저녁 일곱 시에 온라인 라이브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라이브 미팅을 가-, 간만에 같이 진행을 할 건데 의사 결정을 우리 같이 해 나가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 모두를 설득하기 위한 기획서를 만들어 갖고 오겠습니다. 이 외에도 여러 가지 상황이 있겠죠. 같이 참여를 해서 행사를 선택하고 결정하고 토론하면서 만들어가는 과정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젊은 기획자 포럼 행사 장소 선정과 기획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